안녕하세요. 저는 ALLDO 성교육연구소 전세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저희 연구소에서 만들게 된 찾았성이라는 카드 보드게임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만든 카드는 이렇게 찾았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카드를 저희가 키트 상품으로 개발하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카드를 만들게 된 계기는요, 제가 예전부터 발달장애인이나 비장애인들을 위한 성교육을 하러 다녔습니다. 그럴 때는 대부분이 성교육은 안 돼, 하지 마, 뭐 좀 안 된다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발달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모든 분들이 어렵다 또는 재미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좀 더 재미있고 즐거운 성교육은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카드로 좀 재미있게 가족들끼리 또는 뭐 어린이부터 또는 성인, 초등생, 중등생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함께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 찾았성은 가족들끼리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저희가 제품 구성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찾았성 이게 키트 박스입니다. 이 안에 들어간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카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찾았성 카드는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거북이들이 표현이 되어 있고 저희 카드에 대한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로 보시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구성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어요. 인체 또는 사춘기, 생식기, 피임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그 네 가지 그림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카드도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부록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설명서예요. 설명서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저희가 이 게임을 만든 이유, 또 어떻게 이 게임에 하는 규칙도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인체편 부분도 있고요. 또는 생식기편, 사춘기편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저희가 왜 사춘기 이런 찾았성이라는 게임을 만들게 됐는지와 또는 여기 그림에 표시되어 있는 거북이의 의미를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설명서에 담아 보았습니다. 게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재미있게 가족 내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놀이북, 스티커북을 열어보시면 페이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활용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 대해서 뭐 상체, 하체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우리 몸이 어렸을 때 몸과 사춘기가 변하면서 어떻게 우리 몸이 변하는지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앞에 이렇게 맨몸이 나와 있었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스티커를 떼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스티커를 할 수 있는 놀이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요, 제일 뒤편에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면요. 저희들이 오감놀이 주사위라고 해서 우리의 인체나 또는 사춘기 명칭에 관해서 이렇게 주사위를 통해서 놀이를 할 수 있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제가 카드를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 그림 가지고 뭐 하는 거지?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카드는 요렇게 55장 정도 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를 먼저 두 명이 하는 경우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먼저 두 명이 할 경우 요렇게 두 장 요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카드 더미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호스트가 되는 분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뭐 둘 중에 한 분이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에서 같이 하나, 둘, 셋 카드를 뒤집으시고요. 요것은 제 카드입니다. 요 제 카드에도 8가지 그림이 있고 카드 더미 위에 있는 그림에도 8가지 그림이 있습니다. 이 8가지 그림에서 꼭 한 가지는 같은 그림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 둘 중에서 여러분 찾으셨나요? 네. 그림을 정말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그림에는 크기랑 모양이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저는 찾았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요거는 연두색 막대기 모양으로 된 탐폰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그림을 찾았다면 제 카드가 제가 요 더미에 있던 카드를 찾았성 탐폰 이렇게 직접 찍으셔도 되고, 만약에 용어를 잘 모르는 처음에는 그냥 같은 거를 찾았다고 이렇게 손으로 짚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미에 있던 카드를 내 쪽으로 가지고 오면 이기게 되는 게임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서 또 다시 그림을 맞춰서 꼭 8가지 그림 중에 한 가지는 같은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을 찾으시면 누가 더 많이 가져갔는지 그래서 이기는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 방법은요. 이렇게 카드를 다 모으신 다음에 네, 두 명이 하시는 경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요 카드를 저희가 이제 어떤 카드를 하면 이렇게 두 명이서 할 경우는 이렇게 둘이 나누고 꼭 하나가 남습니다. 그럼 하나를 이렇게 놔뒀다가 하나, 둘, 셋 하고 뒤집으시고, 이건 각자가 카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거를 뒤집었어요. 이렇게 카드를 뒤집고 또 친구도 같이 이렇게 뒤집었어요. 그랬을 때 내 카드에 있는 그림과 요 더미 여기 밖에 이렇게 버릴 거예요. 이번에는 버리는 게임인데요. 요거에서 서로 같은 것을 찾으시면 돼요. 항상 그림은 하나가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요거에서는 요렇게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지문이 같아요. 그럼 찾았성 지문 말씀하고 요번에는 가져다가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많이 빨리 버려서 요번에는 이기는 게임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가족들과 즐겁고 재미있는 카드로 성교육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ALLDO 성교육연구소는 발달장애인의 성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가고자 하는 예비 사회적 기업입니다. 올두는 성교육뿐만 아니라 당당한 발달장애인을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자 합니다. 발달장애인도 뭐든 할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저희의 꿈을 응원해주세요.